잠시 후 농산물 시장 대구.
니 오늘 좀 괜찮다. 이렇게 켜주면
야, 니 좀 누슈시다.
봐라. 아, 아. 여기 되면 이제 연결이 된 거임. 아, 아.
음.
근데 휴대폰 마이크에도 꼽는, 휴대폰에도 꼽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휴대폰 촬영하는데 막 소리 잘 안 담기잖아.
응.
그러면 마이크 여기다가 연결하고 이렇게 하긴 하더라고. 이 화면을 찍어보세요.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그러니까 지엠지는 약간 이럴 때 씀.
어.
그러니까 야, 조원진, 니 우리 뭐, 오, 뭐 이틀 뒤에 부산 가는데 갈래? 뭐 지엠지? 그냥 이렇게 씀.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억지 아님?
그러니까 그 아니 억지 아니. 요즘 애들 쓰는 거야. 니 지금 너무 뒤처져 있다고 난 느껴짐 지금.
아,
아니 그래서 약간 지엠지도 약간 막 어 지엠지 이게 아님. 그냥 진짜 물 흐르듯이 어 지엠지 가면 감.
어머, 어, 지엠지.
그냥 이 흐름 그대로 쓰는.
아, 진짜 킹받네. 그냥 가면 간다 하면 되지, 지엠지.
지엠지 하면 대충 다 알아들음. 아 가면 가구나.
아, 진짜 나 좀, 좀 뒤처지네.
니 많이 뒤처짐.
어, 다 왔다.
뭐야?
감사합니다. 아,
내리면 엄지 봐봐. 유튜버의 사진. 뭐 먹지?
아, 냄새 맛있겠다.
딱 하나 해서 나눠 먹자.
야, 콩떡콩떡 어때?
그게 뭐야?
안에 앙금이랑, 아, 앙금? 앙금 별론데.
나 앙금 좀
나도, 나도. 생크림 단팥빵? 니 팥 좋아함?
패스해도 별로 안 좋아.
나도 그냥, 그냥 그럼. 근데 여긴 약간 팥 전문 스트 같은데?
아 맞네. 근데 골목 단팥빵.
어, 뭐 먹지? 라떼빵? 크림치즈빵?
이거 내 기억에 좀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해. 아 잘못된 기억일 수도 있어. 아 이 안에 치즈 들어있다.
팔뚝 좀 굵게 나오는 것 같은데.
굵은 걸 수도 있어.
아,
카메라 탓하지 마.
야, 냄새 좋아. 먹어봐.
니 먼저 먹어봐.
무조심.
안에 뭐죠?
버터굴?
치즈 아니야?
치즈가 들었나? 아, 들었네.
어. 길빵 하는 조원진.
음, good. Not bad.
음! 진짜 치즈가 좀 부담스럽지 않게 있네.
열한 시 이십칠 분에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나 대전 가고 싶어.
나, 나 지금 그 말을 했어. 내가 지금 그 말을 했어. 야, 나 지금, 야, 대전 갈래?
야, 우리 대전 갈래? 어.
대박.
여기.
그래서 두 개 켰더라. 난 찾았다. 이거 돋보이지? 내 옷을. 아, 이재모가 여기네. 입구가 아니래.
입구가 아니래. 어디로 들어가? 돌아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어, 냄새.
피자 냄새 나네.
음, 냄새 미쳤다. 전하고. 네. 아, 네네. 키오스크 있는가 봐.
뭐가 인기 메뉴야?
이거 이재모 크러스트.
니는 그때 뭐 먹었어?
이재모 크러스트.
이재모 먹자.
이게 시그니처일걸?
그래?
이거 햄 맛없대.
아, 전부 치즈. 있는 그대로 먹자.
그래.
스파게티, 오븐 치즈.
스파게티.
뭐 있었니?
나니?
나 없어. 이게 있어야 또 맛있어.
음료.
탄산.
갈릭 소스? 주나? 안 주겠지? 하나만 할까?
해봐, 해. 오백 원이야. 오백 원.
이렇게 할까?
됐고. 어, 어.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Cheers.
오.
보이시나요? 그래, 대박.
니 피자 손으로 먹어? 아니면 잘라 먹어?
항아.
진짜. 나는 진짜 잘라 먹는 스타일이야.
왜?
손 더러워지는 거 싫어가지고.
음!
맛있어?
당연히 너무 작아나.
뭐래? 뜨겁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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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손 써야겠다.
스파게티도 먹을게요.
네. 음.
음. 음. 음. 음.
맛있나?
음.
부산에 온 거 같나?
음. 아, 끝에 크러스트도 진짜 맛있다.
응. 이게 약간 튀김.
음. 이거 이 층이야.
맞네.
어, 근데 여기도 되게 늦으신데?
오, 괜찮은데?
우와, 여기, 여기는 뭐야? 여기 엄청 늦어.
오, 누르신데?
뭐야, 야외 테이블에 앉으면 늦으실 것 같아.
아, 근데 여긴 링그리네가 아님.
어, 일단 제가 가보자.
어, 근데 여기 되게 늦으시다.
맞지? 일단 올라, 어, 올라가 보자.
어, 여기 약간 여유로운 주말 아침 같아.
아니, 바람이 부는 게 밖에 앉고 싶어.
인정. 근데 여기가 인스타에 되게 많이 뜨더라고.
아,
귀엽네, 앞에가.
어, 약간 귀염스트?
아, 이 감성임?
우와, 귀여워. 귀여워.
아, 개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사고 싶다.
일단 니 이거 눈 감았고.
아, 죄송. 아, 첫 번째 좋음.
인가?
응.
나 이것도 좋아.
아, 나도 그거 괜춘.
선명?
선명한 게 낫지 않아?
응.
근데 프린트해도 이렇겠지?
그렇지 않을까?
응.
응, 오케이. Go, print.
유튜버 친구들.
나인팔. 내가 먹어볼게. 알았어, 볼걸. 응. 맛있어. 응, 맛있다. 먹어봐.
아, 진짜 목걸이 잘 샀다. 만족스러워.
감사합니다.
만족.
그, 네이버에 리뷰 꼭 쓰셔야 돼요. 알겠죠?
네, 네.
아니, 반지도 껴봐.
반지는 좀 안 어울릴.
아, 이거 진짜 껴봐. 내가 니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다니까? 그나마 황소영이 그나마 낄 수 있는 디자인이 뭘까? 니 진짜 갖다 버리고 이러면 진짜 니 진짜 실망할 거다.
결혼만 그거는 그거는 예의가 아니지. 안 끼긴 안 껴도 갖다 버리진 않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오, 괜찮은데? 유조십. 완전 니 지금 이 밋밋한 <laughs> 코디에 하나의 약간 딱 그거로 한 느낌이야.
야, 니는 어디 껴 이거?
어? 사이즈 맞는데.
근데 약간 가운데 손가락이 좀 느낌 있다.
힙함. 원래 가운데 손가락이 되게 끼면 힙해. 그러니까 이, 음, 괜찮다.
그래?
응. 끼고 다녀라. 아, 진짜 이쁘다.
그래?
응.
네가 사장이라서 지금 객관성이 떨어져.
아니, 진짜임. 진심임. 오, 귀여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오, 야, 야, 야.
야, 더, 더 요즘
근데 이거 진짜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좋아.
아, 이렇게 나오겠다.
야, 대박이다. 맞아, 맞아, 맞아.
<gasps> 우와. 야, 한 번 더 찍을래?
야, 야, 퀄리티 괜찮은데? 야, 찍자, 찍자, 찍자.
대박, 한 번 더 찍자. 일단 놔두고. 사진, 영상.
님 뭐 많이 사셨네요.
저, 저 좋아하는 작가라 했잖아요.
아, 네.
제 배경화면 인증까지 했잖아요. 잘 때 어떡하지? 나쁘지 않은 그거 아니야?